자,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중요하니까 뭐 그때까지 돈 잘 모으시고요. 목소리 안 들리면은 그 소리를 키우든가 그래 하세요. 그래서 어제 그 전북 현대 결국 프렌 들어왔는데 한 개 더 넣을까 말까 했는데 들어왔고, 배구는 역시 현대캐피탈이 정을 받을 이유가 없었지. 뭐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뭐 몇 배나 프렌 줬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고요. 오버했습니다. 오버. 조합이 오버 줬고 흥국생명 때문에 틀어졌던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프렌은 못 가겠어요. 그게 재수기 때문에 못 가겠습니다. 그래갖고 5배를 하나 만들었고, 그러니까 두 조합을 안 가져갔죠. 너무 부담스럽고 밑에 코멘트도 써놨는데 별로다. 별론데 이제 거기서 뽑아야 되니까 그렇게 한번 뽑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내일이죠. 내일 이제 그 뭐냐 저기 아시안컵 농구 예선이 들어오겠죠. 배당 안 뜰 수가 없죠. 뭐 경기가 없는데 그거 안 넣어주면은 넣어줄 게 없을 건데. 없나? 어? 뭐야, 안 넣어주나? 잠시만.
듀1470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넣어주면 말이 안 되는데. 넣어줘야지. 그렇지. 어? 한국만 넣어줘? 뭐야?
방울풍뎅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한국만 넣어줘? 왜 한국만 넣어줘? 이거 없는데? 다른 경기들이 없는데? 이런 씨발. 일단 분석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아니면 번외라도
베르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배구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냥 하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저는 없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제도 가와사키 조심하자고 했는데 가와사키 조심하셨나요? 가와사키 조심하고 대신 산동루는 프레는 못 가겠다. 못하니까. 그리고 다득점은 하는 팀이다. 그나마 다득점 가능성 많은 팀이라서 다득점. 근데 1.46의 전북 프렌에 벌어 가는 것보다는 그냥 한국생명 마인에 그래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서 그래 갔고, 그 다음에 아무튼 뭐 블랙본은
비수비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표에 숨긴 거 많아요. 블랙본은 언급도 안 했죠. 근데 블랙본이 제일 좋았거든. 표에다 넣었고 숨겼거든요. 알려주기 짜증나서 안 알려준 거고. 왜? 그건 뭐 제 마음이니까요. 자, 오늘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19 걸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무조건 무조건 19 걸고 합니다. 못 봅니다. 내 잘못 아닙니다. 알겠죠? 본인 인정을 해오든지 뭐 하든지 알아서 하시고, 어차피 내 알 바 아니잖아. <clears throat> 울산 대승했죠. 그리고 확실히 아무리 그래도 전력 차이라는 건 분명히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확 쓸어버려잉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장 애매했던 게 이제 뭐 그 선수들의 피로도, 국가대표팀에 있었던 선수들의 피로도인데 좋은 거밖에 없었죠.
짠물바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 뭐 서려운 같은 경우는 욕을 먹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부분 이뤄냈고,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는 건 이제 코우는 안 보겠는데, 이렇게 대승을 거둬놨기 때문에 이제 애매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똥줄승이라도 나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고우의 경기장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언오버에 대해서 장담할 수는 없는 경기고, 뭐 3대 0을 이기든 여유가 있든 그런 걸 떠나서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경기력이 된다고 보고 이제 그때 LG 오바랑 고우 프렌을 가져갔었는데, 후반도 아닌 전반 20분, 25분 사이에 결론이 상당히 좀 빨리 나와줬기 때문에 저는 울산현대 한번 더 봐도 되는 그런 경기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요코마리 내일 미국 축구 개막합니다. 방콕 오늘 3.5 경기 많은데 3.5 경기가 3.5 언어버 가지고 놀면 되겠네요. 전 언더 보겠습니다. 오늘 대체적으로 3.5가 많거든. 아침도 있고 저기 해외 축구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뭐 미축도 오늘 개막전인데 레알 솔트레이크랑 반대팀 인터 마이애미인데 막 3.5 이상 주고 이런 것들 많거든요. 저는 다 페이크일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뭐 방콕은 말 안 해도 알 거고, 이제 그 돈도 많이 갖다 붙지도 않는 팀이고, 옛날에는 원래 돈도 좀 붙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없는 부분들이고, 요코마리 역시도 뭐 이런 팀 못 이기고 이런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승 마인승 가라는 말밖에 못 하는데, 지난 경기 때 먼저 매겼다는 거야, 요코마리를.
마산마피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부분 때문에. 근데 두 번은 당할 일은 없다고 보고, 저는 그냥 저득점 말고는 갈 게 없는 그런 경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좀 재수이지 않나. 이 전북이랑 3대1을 이뤘던 거. 그 다음에 12월 달이죠. 근데 12월 달 경기는 전주 홈이라도 하더라도 이제 아무래도 날씨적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으니까, 보통 이때 경기를 잘 하질 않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먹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바고, 그렇다고 뭐 승에 마인을 갈래, 뭐 언더를 갈래 봤을 때는 승 마인에 어차피 이 골에도 방콕이 점수를 못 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언더를 가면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3.5 경기들은 그냥 언더 위주로 좀 보면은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소리 들리면 1번, 안 들리면 2번 치세요. 신한은행.
여명, 싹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저 내부는 구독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안 빼고 계속 해줄 수 있습니까? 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기 싫으면 말고. 내가 기분이 안 좋아서 그래, 그냥. 자연대 기분이 안 좋아서 그래, 전부 다. <clears throat>
깊은 걱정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신한은행하고 삼성생명 보겠습니다. 그 별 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나는 그냥 인간관계, 신뢰관계를 그냥 생각하는 거라서. 싫으면은 그냥 내랑 비즈니스인 거고, 할 수 있으면 그냥 한 달에 그냥 저 사이다 하나 사준다 생각하고 그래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수연이 밑줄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칭칭칭이야.
그 방에 또 뜯어먹어서 뭐 얼마 한다고. <clears throat> 이거는 신한은행 뭐 상황 아시죠? 뭐 설명 다 해놨네. 4경기 다 이기면 11승 19패고, 하나원큐가 3경기 중에 2경기 이기면 힘든데 힘들죠. 그리고 삼성 지난 경기는 오바, 지금 계속 오바 가서 맛있게 먹고 있는 거고, 신한은 썸이 준비 잘해온 것도 있지만 그 경기 또 오버 냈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NO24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는 시즌 끝날 때까지 오버 많이 나온다고 봅니다. 언더보다는. 실제 오버 많이 찍어서 우리은행 참 쏠쏠하게 먹죠. 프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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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렘. 안 가면 패스하는 거고, 우리 많이 가서 먹고, 근데 우리 오버 가서 또 하고, 문제 없잖아. 뭐 하면은 김밥 하면은 뭐 가고, 그다음 둘 중에 어차피 한 개 가고. 왜 뭐 어차피 뭐 배구 두 개 또 농구 하나 깔아놓을 낀데. 요농이 수요일에 남자 농구 없을 때 그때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항상 그렇지 뭐. 승은 애매하죠. 이건 뭐 낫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안 맞지.
올킬광자씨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실제 경기도 그냥 엉망진창이야.
칭칭칭이야.
올해 5경기는 그냥 엉망진창이야. 뭔가 접점 따위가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접전이 아니고 접점 따위가 없다고. 그냥 뭐야, 그냥 중구난방식으로 경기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지금 상황 와 봤을 때는 다 좀 찍는 게 제일 낫겠죠. 130 몇이고, 응? 130 몇이고. 이경은 잘하고 있잖아. 그게 왜 되고 안 되고 왜 중요하냐. 스몰부라는 구단이니까. 강길이 되고 있냐 안 되냐 그거 중요한 겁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수현이님. 강자씨 빼지 말고 그냥 계속 하세요. 당장 보기 싫으면은 계속 그 구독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하고 계속 그러든가. 그래서 저는 그래도 홈 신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생은 의미가 없어요. 왜? 5경기나 차이 납니다. 하나원큐랑 심지어.
카스티엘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몇 경기 남았을 것 같아요. 연홍 몇 경기 진행합니까? 기본 중에 기본이다. 연홍 몇 경기 진행합니까? 1년에. 님들아. 몇 경기 진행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응? 몇 경기 진행해? 1년에. 지금 26경기, 27경기, 28경기 했거든? 대부분. 30경기 끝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렇다고 신한은행 가야 된다? 그건 아니야. 언더 가든지 오버 가든지 그걸 가야 돼.
그래서 저는 오버 보겠습니다. 삼성이 대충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삼성이 대충 해주면 신한은 골 애들이 많이 넣겠지. 아니면 못 찍든지. 아스날,
폭격기레 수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바셀 언더, 나사프 카르 시프렌, 알나스르 또 3.5죠. 그때 봤지? 완전 1대0 나왔다. 얘 너무 크다. 미친 많이 준 거다, 야. 프렌을 하든 알나스가 마인을 하든 이게 낫다. 기억나지? 그때 알나스르 왜 이렇게 많이 주냐고. 혼자서 4골 넣어야 되는 건데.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아, 날도 그 지랄이고 그런 거 언급하지 말고 좀 모르는 사람 있나?
지수랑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아는 척 하지 마.
칭칭칭이야.
루더타운은 모를 수가 없죠. 그 맨유 먹은 날이니까. 근데 맨유가 위기를 많이 만들어줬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맨유를 베팅한 사람이니까 많이 쪼리는 거지. 그냥 경기를 안 하고 봤을 때는 터무니없는 짓을 많이 하더라. 내가 이제 베팅을 하고 한 점 차이니까 먹어야 될 거야, 마지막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쪼리는 거지. 그 경기를 베팅 안 하고 봤으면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높게 평가될 수도 있는 거잖아. 좀 했어, 했는데 결국은 의미 없고 롱볼이고 넘어가는 거 많고 이랬단 말이야. 맨유가 3대1로 끝냈어야 되는 경기란 말이야. 그래서 뭐 본다는 거야 결국. 이것도 언더 본다는 거야. 리버풀 마인 이런 거 안 가고. 그래서 내일 언더 싹 한번 묶어보면 좋은 결과 있지 않겠나 이 말이야. 물론 리버풀은 지금 내가 얘기했던 3.5팀 중에는 가장 그래도 5점 낼 수 있는 팀일 수는 있지. 오늘 좀 약간 너무 그러니까 루더타운이 한 골 전제하에 가야 되는 부분들 아닙니까? 물론 맨유랑 리버풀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은 그럼 리버풀 마인을 가면 되잖아. 오버를 안 가면 되고. 1마인에 배당 내시고 1.44. 2마인 없나? 2마인.
부커님 추천 감사합니다.
2만을 가라. 1만 가긴 아까우니까. 갈 거면. 그 다음 인터 마이애미 승은 똥배라도 하긴 합니다.
호텔찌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터 마이애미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농구 마이애미든 축구 마이애미든 심지어 야구도 마찬가지고 배구도 있거든. 요번에 배구 생긴 지가 한 몇 년 안 됐어. 미국이 프로가 출범된 지.
달러 에드워드 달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것도 심지어 셧아웃 많이 당하고 그런 팀이야. 뭐 이제 도시 자체도 졸라 느긋하고 뭐 되면 될다는 식으로 하는, 마치 여러분처럼 그런 건방진 생각을 가지고 있는 팀이야. 돈 많이 붓고, 그지? 여기 이제 그거네 있잖아. 저기 바르샤, 황혼의 제2 수아레즈고 뭐시 그런 걸 떠나서 솔트레이크 전력이 많이 떨어졌어.
풍차하늘님 추천 감사합니다.
위축이라는 거는 호축보다 더 갈만한 재료고, 무조건 다 갈 필요는 없는 팀이고, 그 다음에 그냥 전력을 보고 감독 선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시즌의 트레이드랑 오퍼, 그 다음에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상당히 트레이드에 신경을 많이 쓰고 열정을 가져주는 팀 중에 한 팀인데, 이번 시즌에는 뭐 성과를 좀 내지 않겠다, 요런 느낌이 좀 다분히 많은, 이건 미국 현지 서칭을 통해서 제가 봤던 거겠죠. 그런 걸 봤을 때는 인터 마이애미 승, 괜찮은 배당을 가려면 언더. 근데 어제 뭐
마린님 추천 감사합니다.
블랙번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먹을 수는 있는 경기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2는 이번 주부터죠. 2는 근데 쫄지 말랬죠. 옆에 무 많이 쓰면 된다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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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장도 고배당 착즙기를 구매를 했으니까. 몇 개를 구매했다? 5개를 구매했으니까. 왜? 방장도 고배당 착즙기 5개 구매했단 말이야. 어디서? Made in Japan에서. 그러니까 배 따실 날만 기대해라 말이야. 그 다음 경기. 반응이 왜 이렇게 썩어 먹었노, 씨발 새끼들 진짜. 핸트 가지 마라. 반응이 씨발 뭐. 딴 데 가라 새끼들아 그냥. 새끼들 존나 씨발 금방 지고.
막 대답 안 할 거면 다 꺼져 씨발. 오늘 저녁에 다 블랙 쳐넣을라 그냥. 놀러 왔냐 씨발 진짜. 벌써 끝났어 질문해. 씨발 뭐 씨발 대답 하나 쳐야지도 뭐 너는. 대답 안 할 거면 다 쳐넣는다 이것들아. 대답해라. 펴달라고 지랄하지 말고. 어제 20명이 오도 씨발 어? 아프든 씨발 뭐 카톡 보내고 쪽지 보내는 인간도 없고 씨발 펴달라고? 뭔 그딴 새끼들밖에 없어 이 새끼들은. 질문 있어 없어?